에스겔 십 장. 그때 내가 보니 보라, 그 그룹들 머리 위에 있는 창공에는 마치 사파이어 같고 보좌 형상의 생김새 같은 것이 그들 위에 나타났는데 그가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룹 아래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룹들 사이에서 네 손에 숯불을 채워다가 성읍에다 흩으라 하시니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이제 그 사람이 들어갔을 때 그룹들은 성전 오른편에 섰는데 구름이 안뜰에 가득하더라. 그때 주의 영광이 그룹으로부터 올라와 성전의 문지방 위에 섰는데 성전은 구름으로 찼고 뜰은 주의 영광의 광채로 가득하더라. 그룹의 날개소리가 바깥 뜰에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음성 같더라. 그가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명령하여 말씀하시기를 바퀴 사이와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취하라 하시니 그가 들어가서 바퀴들 옆에 섰는데 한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룹들 사이에 있던 불을 취하여 가는 베옷을 입고 있는 사람의 손에다 놓으니 그가 그것을 가지고 나가더라. 그룹들의 날개 아래 사람의 손의 형체가 그룹들 가운데서 나타났더라. 내가 보았더니 보라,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한 바퀴는 이 그룹 곁에 다른 바퀴는 저 그룹 곁에 있으며 바퀴의 생김새는 녹보석의 색깔 같더라. 그들의 생김새는 네 개가 한 모습인데 마치 바퀴 하나는 한 다른 바퀴의 중간에 있는 것 같더라. 그들이 갈 때면 네 면으로 가고 그들이 갈 때면 회전하지 아니하고 그 머리가 보는 곳으로 따라가니 그들은 갈 때에 회전하지 아니하더라. 그들의 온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들 즉 그들 넷이 가진 바퀴들 사면이 눈으로 가득하더라. 바퀴들에 관해서는 내가 들으니 바퀴들에게 외쳐 부르기를 오 바퀴야 하더라. 각기 네 얼굴을 가졌는데 첫째 얼굴은 그룹 얼굴이요 둘째 얼굴은 사람의 얼굴이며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고 넷째는 독수리 얼굴이더라. 그 그룹들이 올라가는데 이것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았던 생물이더라. 그 그룹들이 갈 때면 그 바퀴들도 그들과 함께 가며 그 그룹들이 날개를 올리고 땅에서 올라갈 때면 바로 그 바퀴들도 그들 곁에서 회전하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역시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들 가운데 있음이라. 그때 주의 영광이 성전의 문지방을 떠나서 그 그룹들 위에 섰더라. 그 그룹들이 그들의 날개를 들고 내 목전에서 땅으로부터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이며 그 바퀴들도 그들 곁에 있더라. 모두가 주의 전의 동쪽 대문의 입구에 서 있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위에 덮였더라. 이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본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 있던 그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들인 것을 내가 아노라. 각기 네 얼굴을 가졌고 각기 네 날개를 가졌으며 사람의 손의 모습이 그들의 날개 아래 있더라. 또 그들의 얼굴 모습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똑같은 얼굴이었으며 그 생김새와 그 몸뚱이들도 그러하더라. 그들이 각기 앞으로 똑바로 가더라. 아멘.